备자문에서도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사항. 바자문은 바 뒤에 들어가는 명사가 구체적이어야 되죠. 备자는요? 备자는 주어가 구체적이어야 돼요. 주어가 동작의 주체. 자, 동작의 주체에다 동그라미 표시하시고 적어주세요. 동작의 주체. 다시 한번 동작의 주체로 주어가 분명한 게 들어가야 된다. 다 함께 我被老师批评了一顿. 이 문장에서 생략 가능한 단어는 명사 뭐? 老师이죠. 我被批评了一顿. 시작. 我被批评了一顿. 네, 좋아요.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부사와 조동사, 시간명사, 시간부사, 조동사는 被자 앞에 온다. 아까 배웠어요. 다 함께 我不会被你打的. 그 다음 부정부사도 역시 被자 앞에 오죠. 我没被老师批评.没被老师批评. 그렇죠. 자, 좋아요. 다음 被자문에서의 특징으로 주어는 어때야 된다고요? 명확한 것. 형광펜 밑줄 쫙. 명확한 것. 그래서 아까 바자문에서는 이거 뭐 들어간 수량사 들어간 一本书 요거 안 됐듯이 被자문에서 주어가 명확해야 되기 때문에 一个包裹被丹丹取走了 안 돼요. 那个包裹 혹은 这个包裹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다 함께 那个包裹 회화체에 따르자면 那个包裹被丹丹取走了.被丹丹取走了. 네, 이렇게 해서 被자문에 대한 특징도 함께 살펴봤어요. 다음 특징 두 번째는요. 자, 이건 여러분 고개 들어보세요. 조금 전 제가 들려드렸는데 被자문의 술어가 그냥 보통 동사 혼자서 술어가 될 수 없어요. 被자도 마찬가지로 바자처럼 앞에 뭔가가 오거나 뒤에 뭔가가 와야 돼. 그래서 뒤에 뭔가가 올 때는 이런 문장 있죠. 今天忘带伞了. 오늘 우산을 깜빡했네. 被雨淋湿了. 了가 꼭 들어가야 돼. 그냥 被雨淋湿 하고 끝나면 이 문장 틀려요. 그래서 91번에서 98번까지 문장을 순서를 배열할 때도 여러분들 봤을 때는 了자 빼먹어도 말이 다 되는 것 같아서 깜빡하고 了자가 제시어에 있는데 안 쓰는 경우 있거든요. 안 쓰시면 안 돼요. 被자 뒤에 了 혹은 过 또는 결과 방향보, 동량시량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꼭 명심하세요. 한 번 더 듣고 따라하십니다. 今天忘带伞了.被雨淋湿了. 네, 被자문의 특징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被자문에 대한 마인드맵으로 마무리 정리하고 그 다음에 전치사편 총정리 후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칠판 보시죠.
박수 세 번 시작. 네, 被자문이란 행동을 당함을, 그러니까 피동을 나타내는 문장으로서 주어는 특정한 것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被자 뒤에 들어가는 명사는 생략 가능했습니다. 被자문의 주요 공식, 자, 함께 요거 읊어볼게요. 다 함께 주어, 시간명사, 시간부사, 시간명사, 시간부사, 부정부사, 조동사, 被명사, 给 동사, 기타 성분, 被명사, 给 동사, 기타 성분. 그 다음에 부정부사나 조동사 이런 것들은 다 被자 앞에. 被자문의 특징은요, 주어는 명확해야 되고 술어 뒤에 그냥 단순히 뭐 술어 오고 끝나면 안 되고 술어 뒤에 기타 성분, 了过나 기타 보어들, 결과 방향, 그 다음 수량 보어, 동량 실량 보어가 꼭 와야 됩니다. 여기까지 끝났어요. 자, 끝. 전치사에 대해서 총정리 보게 되시죠. 전치사란 전치사 구를 형성하여 문장 안에서 주어 뒤 술어 부사절에 놓여서 이 전치된 명사로 문장 안에서 술어를 수식하는 역할, 술어를 수식하는 역할이 전치사의 가장 큰 역할이고 정의였고요. 전치사는 주어 뒤 술어 앞 부사어 자리 또는 주어 앞 부사어 자리, 그리고 관형어 자리, 보어 자리 이렇게 세 가지 위치가 있었죠. 세 가지 위치. 그 다음 주요 쓰임, 아까 말씀드린 부사어, 관형어, 보어고요. 전치사 활용, 받자문, 被자문에서 받자문은 목적어 전치시켜가지고 술어를 강조, 被자문은 주어가 행동을 당함을 강조하는 문장이었어요. 주어가 행동을 당함을 강조. 자, 여기까지가 전체적인 마인드맵이에요. 1971년 토니 부잔에 의해서 발명된 이 마인드맵으로 기억의 고리를 만들어가는 방법은 인간이 개발한 가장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그런 연결고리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본 결과 이거는 제 거고요. 여러분들 스스로 좀 그려보셔야 돼요. 그래야 기억에 더 오래 남으니까 오늘 먼저 복습을 한 10분 동안 한 다음에 다 덮고 콕앤속 정리 부분만 마인드맵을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더 인상 깊게 오랫도록 잊지 않고 잘 기억하시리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요. 문제 푸는 시간입니다. 1번부터 5번까지 오늘 난이도 좀 있습니다. 5분의 시간 드릴게요. 네, 자, 준비하시고 5분. 好, 现在开始. 好, 时间到. 자, 여러분 다섯 문제 푸는데 5분 드렸거든요. 근데 어려운 거 붙잡느라고 못 푼 동시들 계시죠? 네, 시간 관리를 항상 힘쓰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문제랑 다섯 번째 문제가 어려워요. 첫 번째 문제 별표 둘, 그 다음에 셋, 첫 번째 문제 별표 셋, 마지막 문제 별표 셋 해주시고 그 다음 2, 3, 4번은 그런대로 쉬운 편이에요. 자, 그럼 1번부터 순서대로 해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일단 房间 명사, 搬到了 있네요. 여러분 아까 제가 우리 조선족 선생님 이야기 들려드렸잖아요. 이렇게 了자가 들어가면 了자 없이 到가 있으면 뒤에 장소명사 써도 돼서 전치사구 보어가 되는데 搬到房间 이렇게요. 그러면 搬到了 하면 이건 결과보어가 됩니다. 결과보어. 동태조사 了가 있네요. 문장 안에서 술어가 될 가능성 높습니다. 자, 첫 번째 명사 주어 될 수 있고 혹은 목적어 될 수 있어요. 또는 관형어 되기도 하죠. 그 다음 桌子 이것도 주어, 목적어, 관형어 요소 다 될 수 있어요. 명사죠. 被 전치사네요. 被자 뒤에 명사는 생략 가능하기도 하고 들어가도 되고. 자, 被자 전치사. 另一个 또 다른 하나의 뭐 해서 一个 뒤에는 명사가 꼭 와야 돼요. 另一个人일 수도 있고요. 另一个房间일 수도 있고 另一个桌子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문제가 제일 헷갈리는 <laughs> 이유는 각종 수식어 자리나 주어, 목적어 자리 다 놓일 수 있는 명사들이라서 그런데 중심을 쫙 잡으셔야 돼요. 술어가 뭔데? 搬到了 被자잖아요. 주어가 被에 의해서 뭘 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당하는 주체는 누굴까요? 사람일까요? 방일까요? 아니면 책상일까요? 桌子, 책상이겠죠. 사람이 책상에 의해서 다른 방으로 옮겨질 수는 없죠. 역시 자, 또 생각해 보세요. 방이 사람에 의해서 탁자로 옮겨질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게 논리구조를 잘 따져보셔야 돼요. 被谁, 被 뒤에는 사람이 오고요. 被 앞에 주어 자리에는 당하는 주체, 즉 책상. 그래서 桌子被人搬到了另一个房间 이렇게 돼요. 네, 아하, 그래요. 이렇게 아하 하는 깨달음이 있으면 좋아요. 앞으로 개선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한 동시가 저한테 수업 끝나고 나서 요 유사한 문장으로 선생님 질문 있어요. 桌子被另一个人搬到了房间 이건 안 되나요? 한 분은 또 另一个桌子被人搬到了房间 이건 안 되나요? 어법적으로는 하자가 없어요. 另一个의 위치는 좀 유동적이야. 하지만 보통 우리가 탁자를 옮길 때, 책상을 옮길 때 이 방에서 저 방으로 옮기잖아요. 이 방에서 또 다른 방으로 옮기는 거니까 논리상 중국인들은 이 문장을 먼저 떠올려요. 또 다른 책상이 방에 옮겨졌다. 그럼 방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논리상 말이 안 돼. 방 하나인데 뭘 또 뭐 방 또 다른 책상을 또 옮겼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고 책상이 하나인데 방 여러 개 중에서 사람에 의해서 또 다른 방으로 옮겨진 것을 중국인들은 좀 더 많이 생각한다. 알겠죠? 자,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另一个桌子 또는 被另一个人 해서 아주 틀린 건 아니다. 어법적으로. 네, 另一个가 좀 변수인데 어쨌든 주어랑 술어, 목적어를 잘 잡았다면 틀림없이 잘 맞출 수 있습니다. 다 함께 桌子被人搬到了另一个房间。被人搬到了另一个房间. 그래요. 지난 시간에 전치사편에서 마지막 문제 같은 경우도 이렇게 위치가 조금 유동적인 게 있었는데요. 제가 지금 잠깐 생각이 안 나는데 잠시 자료를 한번 찾아볼게요. 동시가 수업 끝난 다음에 또 질문을 하셨어요. 오프라인 수강생이.